뭐야?
어, 뭐야, 왜 내려가?
하세요.
로로로로로로로.
빠르다, 빨라.
갑시다, 갑시다.
어?
아야.
어?
곧 밤이야.
어, 버리,
개 무섭다.
버리다.
너무, 아, 이것 때문에 닭이 쫓아오는구나. <laughs> 아무 생각 없이 씨앗 들고 있었는데.
어? <laughs>
나 인기쟁이였네.
엄매야, 엄매야.
어, 뭐야, 거기.
야야야야야야.
<laughs>
어머나.
야, 어디 보내, 어디 보내.
네?
야, 갑바 입은 애 빨리 잘
왜요? 어디요?
갔다면, 갔다면.
아,
거미랑 싸워.
여기 있다.
어, 미친! 꿀벌 화났다.
어, 어떡해.
나한테 화났는데? 나 죽여도 돼, 얘?
<laughs> 미친놈아.
뭐, 너 무슨 짓을 한 거야?
그, 아, 잠깐만.
내부 분열. 이거 뭐야? 아, 이거.
내가 꿀벌아.
어, 저 그거 아니야, 지옥문?
아, 미친놈들.
나
어?
얘들아, 어딨어?
살려주라.
얘들아, 어딨어?
어,
유식아, 너는 어딨니?
얘들아, 어딨어?
야, 유식, 유식, 뒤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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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돌아.
저거 보여? 나 지금 딸피야.
뭐, 뭐가 보여?
야, creeper, creeper.
어,
아, 난리 났네.
저거 짱 아파.
아, 뭐야.
뭐야, 뭐야, 뭐야.
야, 물좀비가 바다가 뛰온 창 들었어, 미친.
야, 우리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.
야, 미친 거 아니야?
어떡하지, 어떡하지, 어떡하지?
아, 나 죽어!
우린 아무 짓도 안 했어.
얘들아, 도망쳐.
내 장애물 뒤로 숨어. 아, 잠깐.
우리 다 여기 올라오는 거 맞지?
잘못을.
아니?
못 올라오는 애 있어?
어, 나.
어, 너, 너라고?
나도.
얘들아, 살려주라.
어, 뭔 소리야.
어, 뭔 소리야?
뭔 소리냐?
야, 팬텀이다, 팬텀!
어,
팬텀!
어, 씨.
어?
헐.
Drowned?
무슨 소리야?
어?
이게 무슨.
얘들아, 어딨어?
우리 꼭대기에 팬텀한테 막고 있어.
아니야, 계속 숨어있어, 숨어있어.
그래.
나오지 마, 나오지 마.
<laughs> 나 때까지 나오지 마.
얘들아, 너 어떡하냐?
알겠어. 얘들아, 나왔어.
양털 있는 사람.
어, 유식 hi?
근데 우리 저,
어?
사막이다.
지금 저기 가도 괜찮나?
오! 야, 일삼아. 야, 나 일삼이 만남.
일단 만남?
엄마 밥 주세요.
<laughs>
애기 배고파요.
밥 달라고요?
만나자, 쟤네랑.
그래.
어, 여기서?
에, 포털로 갈게, 포털로.
<clears throat>
엄마 여기 맞아요?
아니요?
그래?
<laughs>
어두워지고 있어.
아, 우리 또 땅굴 파야 돼?
개무서워. <laughs> 우리 서로 다른 곳에서 잘까요?
예?
우리 있니?
우리 서로 사랑해.
어, 좀비 온다.
사랑했는데. <laughs>
다들 자는 거예요?
네.
네.
아,
너도 자.
아.
알겠어?
<laughs>
왜, 왜 그렇게 자세요?
잠을 자서 밤을 보내.
보이세요, 제가?
아, 아, 배고파.
뭐야, 일어난 거야? 된 거야?
<laughs>
응.
아, 아침이다.
나 잠깐 동굴 좀 갔다 올게.
아,
동굴?
네.
그래.
어, 깜짝이야.
미친 크리퍼다!
두 칸 남았어.
왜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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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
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
어?
다, 다 왔,
주, 죽었어.
어,
다 왔나?
나 바지에 똥 싸서 이렇게 됐어.
아, <laughs>
제,
미친 거 아니야? 똥을 얼마나 싸지른 거야?
디,
<laughs> 똥을 얼마나 싸지른 거예요?
나, 나 옷이 이거 한 벌밖에 없어서 어쩔 수 없었어.
바지가 온통 똥이.
네.
이거 뭐예요? 어, 그 상태로 말한테 앉지 마세요.
왜요?
어?
못 앉아요?
일단,
어?
말 등에 똥 묻히지 마세요.
뭐라.
감사합니다.
아, 똥 지린 거 개웃기네. <laughs> 다들 왜 이렇게 안 와? 어?
다 왔어, 다 왔어.
정말 너무 느린 거 아니에요?
오고 있니?
예.
아, 참.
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
<laughs>
나 이제 못 뛰어.
<laughs> 너네 기다리느라 유식이 바지에 똥 쌌어.
아, 진짜. 어, 미안하다.
아이고야, 그건 미안하다.
조금씩 싸서 말리려고 했는데.
아, 못 말렸어? 너무 계속 때려?
어, 한 번 싸니까 멈출 수가 없더라고.
야, 야, 왔어, 왔어, 왔어. 일로 와, 우리
빨리 우리 종착해야.
어?
왔다.
내
어, 뭐야 이거.
어, 드디어.
화살 줘.
어딨어? 어, 맞다.
어? 어디?
어, 이 자식들, 어, 개 느려.
어, 왔네.
<laughs> 아!
밥 주세요.
밥, 없, 밥 없어요.
그냥 내가 갖고 있었는데 내가 죽음.
아,
나 고기 많은데.
빨리 줘.
주세요.
왜요? 아, 그래요?
너, 넌 지, 너 지렸, 지렸을 만큼
이거 갖고 싶으세요?
아, 미친.
먹었잖아.
자, 경매합니다. 이거 하나에.
씨앗 하나요.
아, 너무 짜요.
여기 아저씨 하나요.
<laughs> 아,
저 이거 금검 드릴 수 있거든요.
아, 네, 드세요.
오.
아!
빨리 주세요, 그거.
아, 경매 받겠습니다.
애기 좀비가 오네?
감사합니다.
애기 좀비가 와요?
혼내줘.
저기요, 왜 들고 오세요?
혼내줘. 데리고 오지 마, 미친 새끼야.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침대 만들었는데.
와,
멋지다.
끝.
뭐야? 흑,
끝.
흑.
<laughs> 유식이 빨리 일으키세요.
끝.
<laughs> 제 똥 싼다.
아.
<laughs> 어,
아이,
야, 저, 저쪽에 용암 있거든.
미안해, 얘들아.
저기 가서 <laughs> 화장실
아, 나 너무 급해.
아이씨.
만들어줄게. 여기에서 너 들어가.
어, 고마워.
여기서 싸고 와.
알겠어.
되도록이면 나오지 말고.
어, <laughs>
응.
아니, 똥 얘기 이렇게 재밌어도 되나?
아.
해 뜬다. 마치.
해뜬다. 마치.